자, 좌표 공간에 1, 0, 1, 1, 1, 0을 연결한 선분이 있어요. 얘를 X축으로 회전시킨 도형과 XY 평면 0, 0, 1을 지나고 XY 평행한 평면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부피 구하래. 일단 이건 한번 그림으로 그리면, 자, 그림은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돼요. 근데 여기가 1, 1, 1, 0, 1이니까 여기지. 여기가 A로 1, 0, 1이에요. 그 다음 여기가 1로 잡으면 이렇게 됐지. 얘가 B고 1, 1, 0이에요. 요걸로 둘러싸인 부분을 뭐로? Z축으로 회전한 거예요. Z축으로 회전한 부피를 구하라는 문제. 근데 어디에? 요 XY 평면과 요 0, 0, 1을 지나는 요 평면. 쉽게 말하면 이걸 0과 1에서 얘를 회전했을 때 부피 구하라는 문제예요. 됐나요? 0과 1에서 회전한 부피 구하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이가 Z축으로 돌아가니까 어떻게? Z축에서 이 위의 점 사이의 거리, 즉 XY 평면에 평행한 뭐 평면을 잘랐을 때 그 길이가 얼마 되는지, 즉 여기가 만약에 Z라고 한다면 자르면 얘가 어디 있냐 이거야. 이 점의 좌표가. 이 점의 좌표만 알면 요 길이 구하면 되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예요? 이 직선의 방정식이 그냥 이 직선이 뭐예요? 요거와 같잖아. X 여기 1, 0, 0, 0, 1과 1, 0, 1 지나는 0, 0, 1 지난 이 직선이 뭐야? 우리가 XY 평면인데 이거는 YZ 평면에서 하면 뭐죠? Z는 1 빼기 X잖아. 1 빼기 Y잖아요. Y축이니까. 그러니까 이 점의 직선의 방정식은 Z는 1 빼기 Y가 된다고. 그 다음에 어디? X는 1, X는 1 위에 있는 평면 위에 있는 형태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 요거를 H라 놓고 요걸 P라 놓으면 P점의 좌표가 얼마예요? 1, Z를 문자로 놔았으니까. 그 다음에 X좌표는, 아니, Y좌표는 어떻게 돼? 1 빼기 Z잖아요. 그 다음에 H점의 좌표가 0, 0, Z잖아. 따라서 BH의 길이가 반지름 역할을 한다고. 이걸 물론 Z에 대한 함수니까. 자, 따라서 BH의 길이는, 그냥 우린 적분을 표현하죠. 적분은 0에서 1까지, Z가 0에서 1까지 변하잖아요. 그럴 때 BH 길이는 R제곱을 적분한 거예요. dz. 이게 우리가 원하는 부피죠. 따라서 0에서 1까지. 이 길이는 1 빼기 Z제곱 더하기 1이죠. 이게 dz. 요 길이는 1, 요 길이는 1 빼기 Z제곱, 여기는 0이니까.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3분의 z 빼기 1의 세제곱 플러스 z 되지? 그래서 0에서 1. 아, 쏘리. 하나 빠졌습니다. 뭐 회전체니까 파이를 써야죠. 하니까 1 넣으면 0, 1 넣으면 1이잖아. 빼기 0 넣으면 0이고 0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이잖아. 나 파이. 따라서 얼마? 3분의 4파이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죠. 그래서 3분의 4파이다. 자, 됐습니까? 근데 여기서 하나 확인해야 될 거는 3분의 4파이로 나오는 것도 하나 확인해야 되고요. 또 하나 확인이 얘를 회전을 했을 때 어디? XZ 평면에 있는 이거의 자취는 뭘까? 즉 쉽게 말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회전을 하면 어딘가 여기 떨어질 거 아니에요. 여기에 XZ 평면 위에. 그럴 때 요거를 회전한 입체가 있을 때 그것을 뭐 XZ 평면을 잘랐을 때 여기에 있는 도형이 어떤 곡선을 이루느냐라는 것도 좀 중요한 주제예요. 그래서 요 점은 모르니까 어떻게 놓냐? 이 점은 뭐예요? X는 모르잖아. Y는 0인 건 분명해요. Z는 그대로고. 그러면 여기서까지 길이가 뭐와 같아? 이 길이와 같으니까 우리 어떻게 돼? 여기까지 길이는 어떻게 돼요? X잖아. X는 루트 이 길이는 뭐였어요? R이니까 1 빼기 Z제곱 더하기 1이 되잖아요. 여기까지 이해가 나? 다시 얘를 회전해서 이쪽으로 갈 거니까 요 길이와 같은 x, 0, z 왜? Z로 잘랐으니까. 그거의 좌표가 x, 0, z고 요 길이가 요 PH 길이와 같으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양쪽을 제곱하면 어떻게 돼? X제곱 빼기 Z제곱은 Z 빼기 1의 제곱은 뭐가 돼요? 1이 되니까 이게 뭐예요? 요 직선을 회전했을 때 결국 XZ 평면에 있는 것은 무슨 곡선이야? 쌍곡선이 된다는 거 확인이 되나? 쌍곡선. 이 쌍곡선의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다시 그리면 얘가 원래는 쌍곡선이 이런 모양이었잖아요. 그거를 위로 한 칸 올렸으니까 여기 1이잖아. 여기 원래 1인데 이게 1, 0, 1이 되면서 이렇게 되는 모양. 됐나요? 요 모양이 나오죠. 요러한 거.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쌍곡선 모양이 요런 모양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맞나요? 요런 모양. 혹은 뒤쪽에도 이렇게 있는 이러한 쌍곡선의 모양이 되더라.
됐죠? 이렇게 확인을 하면 됩니다. 어쨌든 이게 쌍곡선 모양 나온 것도 확인을 좀 해주면 좋겠고. 자, 됐나요? 여기서는 여기서까지 길이를 구한 거잖아. 얘를 회전한 거라고요. 어디서부터 0에서 1까지 요거 회전한 모양이 부피가 요거 되는 거 확인해 주세요. 별로 재미없은 모양이네.